오늘은 베드로후서 삼 장부터 요한일서 일 장, 베드로후서 삼 장부터 요한일서 일 장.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 읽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읽어볼 성경 구절은 바로 이 베드로후서 삼 장부터 요한일서 일 장까지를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럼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같이 물에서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찾으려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동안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 같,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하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 떠나가고 물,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라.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어떠한 거룩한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 날에 하늘에 불이 타서 풀어지고 뜨거운 불이 녹아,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본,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중 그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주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태초부 요한일서 일 장이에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 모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든 것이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베드로후서 삼 장부터 요한일서 일 장까지를 한번 읽어봤는데요. 오늘 저는 읽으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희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은 바로 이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한번 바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요한일서 일 장 팔 절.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부분인데요. 쉬운 성경으로도 한번 읽어볼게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주장하면 우리는 자신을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이고 우리 안에 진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스스로 죄를 고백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므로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 부분인데요. 제가 왜 이 부분이 저희 마음이, 저희 마음에 가장 와닿았었냐면은 여기 보시면 죄가 없다고 거짓말하면 저희가 저희 자신을 속이는 거고 죄가 있다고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저희 하나님께서는 그 거짓말 하시는 걸 싫어하세요. 솔직하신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거짓말 같은 걸 하고 나서 하나님께 거짓말하지 않았다라고 거짓말을 하지 말고 친구들한테도 마찬가지, 부모, 친구들, 부모님, 형, 누나, 동생, 오빠, 언, 오, 언니, 그리고 하나님께, 특히 하나님께 죄를 지었거나 무언가 잘못을 했으면 나는 안, 내가 한 일이 한 짓이 아니다. 나는 죄가 없다라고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마음도 솔직하게 말하면 어, 거짓말하지 않았으니까 편안해지고 또 하나님께서는 솔직하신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죄를 지은 걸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용서해 주실, 용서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나도 나중에 무언가 잘못을 했으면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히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께 말해야, 솔직히 말해야겠다 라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아니, 그럼 오늘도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 읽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경을 읽으면서 수많은 걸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살아가면서 무언가 잘못을 하고 죄를 지었을 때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것이 아닌, 거짓말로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닌 정말 솔직히 그것을 말해서 용서받을 수 있도록 그런 거짓, 거짓이 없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저희가 거짓이 없이 사람들에게 잘못한 것을 잘 말해서 또 그 사람들에게 잘 용서받아가, 용서받고 즐겁게 살아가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